자, 필수예제 육 번으로 갈게. 필수예제 육 번. 음. 자, 필수예제 육 번에 일 번 보면, 자, 집합 A가 이하고 A야. 그 다음 집합 B가 일, A 빼기 사, 어, 십이 빼기 A. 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A가 B에 다 뭐 해야 돼? 포함돼야 돼. 그지? 야, 그러면 이 뜻은 뭐냐면 요 이라는 원소가 반드시 여기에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그 있어야 되겠지, 그지?
있어야.
그러니까 요 이 갖고 분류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case by case를 나눌 수 있지. 두 가지로. 자, 뭐가 이가 되든가, 사가 이가 되든가, 그 다음 두 번째는 그치, 십이 마이너스 A가 이가 되든가.
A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자, 이때는 A가 결정되잖아. 얼마로?
육.
육으로. 그러면 이제 다시 써볼게. A, 집합 A는 이하고 뭐 돼? 육이 되고, 집합 B는 이, 아, 일, 어, 그 다음 이, 그지? 그럼 육인가?
네.
어. 자, 그럼 맞아, 틀려? 어, 맞지?
맞아요.
그럼 A는 육이야. 그럼 A가 육인 게 답일 것 같네.
네.
야, 이때는 A가 얼마지? 십. 자, 그럼 넣어보면 집합 A는 이하고 십이고, 어, 그 다음 B는 일, 십 넣으면 뭐네?
육. 아, 십이에요? 육.
육 되고, 이 되나?
네.
어, 그러면 얘 돼, 안 돼? 어, 얘는 조건에 만족하지 않지, 그지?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십은 안 되는 거야. 그럼 답이 어, 육이 정답이 되는 거야. 어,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얘들아. 이해 갔니?
네.
어, 자, 그 다음 이 번. 야, 이 번은 A하고 B가 서로 어떤 집합이 돼야 돼? 어, 같은 집합이 돼야 돼. 지금 A는 원소가 육이 있고 A 플러스 오가 있고 어, 이에이 빼기 일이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집합 B는 오가 있고 팔이 있고 A제곱 빼기 A가 이렇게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서로 어떤 집합?
같은.
어, 그치. 서로 같은 집합은 원소가 다 똑같이 있어야 되잖아.
네.
어, 그러면 여기서, 야, 여기 보여? 육?
네.
이제 숫자들을 좀 관찰하면 돼. 그럼 이 육은 반드시 누가 돼야 돼?
A제곱 마이너스.
그치. 얘가 육이 될 수밖에 없겠지. 그지? 요거 둘, 요거 두 개가 요거 중 하나일 거 아니야. 그지?
네.
어, 하지만 그냥 얘 갖고 일단 풀자. 자, 그럼 a제곱 마이너스 a가 육이면 돼. 자, 그럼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이 영이니까 뭐하고 뭐로?
이, 삼.
A 빼기 삼하고 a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 자, 요것도 두 가지죠. a가 뭐가 되든가, 삼이 되든가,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든가, 그지?
네.
자, 그럼 a가 삼이야. 야, 그럼 넣어보자. 집합 a에다가.
삼 넣으면 어떻게 돼? 육, 팔, 오?
네.
어, 그러면 얘 돼, 안 돼? B. 되지?
네.
어, 오, 팔, 육 되잖아. 똑같잖아. 그지?
네.
자, 그래서 뭐가 답일 거야? 어, 삼이 될 거고. 자, A가 마이너스 이면 집합 A가 뭐 돼? 육, 삼, 마이너스 오가 되지.
아, 네.
그럼 당연히 안 되지? 집합 B하고 안 맞잖아? 얘 오, 팔, 육이니까? 그지? 어, 그럼 답이 몇 번? 아, 답이 뭐? 어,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따져서 보는 거야? 응? 응. 자, 그리고 내가 육 다시 이 번 있잖아.
네.
어, 육 다시 이 번을 좀 해줄게. 자, 육 다시 이 번 문, 걔는 수직, 그 부등식이지, 집합이. 음. 자, 그러니까 지금 A가 조건제시법이, 자, X가 원소인데 뭘로 나와 있어? 지금처럼 부등식으로 나와 있단 말이야. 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원소나열법으로 써, 못 써? 이 안에 있는 실수가 한두 개겠니? 무수히 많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들 부등식은 무조건 뭘 사용하냐면 수직선 사용이야. 그러니까 수직선 갖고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 생각해 주면 돼. 그럼 지금 A가 B에 뭐 돼야 돼? A가 B에 포함돼야 되잖아. 그러면 수직선 상에서 자, A가 K, K부터 뭐까지야? 어, 육까지지, 그지?
네.
어, 근데 여기 B는 뭐부터 뭐야? 마이너스 삼부터 어, 마이너스 삼 케이니까 이렇게 그려줘야 되지. 그래야 포함할 거 아니야. 얘들아, 요거 이해 갔니?
네.
어, 이렇게 돼야 얘가 지금 A고 얘가 B잖아. 이렇게 그려줘야 되잖아. 음, 그러면 야, 여기 K 봐봐, K. 야, K는 뭐보다? 마이너스 삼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이니까 크지?
네.
근데 얘들아 잘 들어봐봐. 여기 둘 다 뭐지? 둘 다? 얘 K도 포함되어 있고 여기 마이너스 삼도 뭐 돼 있어? 포함되어 있지. 근데 여기 있는 K가 요 마이너스 삼이랑 같아져도 돼, 안 돼? 이렇게 K가 같아져도 되니, 안 되니?
네.
되지. 같아져도 포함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야. 어? 우리 A하고 B가 무슨 집합이 돼도 돼. 같은 집합이 돼도 포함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K가 뭐랑 같아져도 된다? 마이너스 삼이랑 같아져도 되고.
얘들아, 요거 이해 갔어? 네. 그러면 여기 있는 누구도 마이너스 삼 케이도 뭐보다 커야 돼? 육보다 커야 되지. 크지만 얘도 포함이고 얘도 포함이니까 서로 뭐 해도 돼? 그치, 같아도 되는 거지. 이거 이해 갔어? 어? 응. 자, 그러면 자, 이거 이거는 그럼 뭐 이거 어떻게 돼? 뭐보다 작다 돼, 얘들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보다 큰 것 같고 얘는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뭐보다 작거나 같다야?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치? 그럼 K값 범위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갔니?
네.
음. 자, 해서 우리 이제 이렇게 부등식이 나오면 수직선 사용하는데 부등식이 시험 문제 좀 잘 나와. 이게 수직선 이용해서 이렇게 대소관계 따지는 거 있지? 어, 이런 게 좀 잘 나오니까 어, 꼭 기억을 해놓고 있어야 돼. 자, 일단 여기까지 그 밑에 문제 좀 풀자.